오늘은 이 아름다운 월넛 도마를 만들기 위해 알아야 할 모든 것을 단계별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드웨이브입니다. 오늘은 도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우리가 도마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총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 제일 큰 넓은 면이 위로 올라오는 게 face grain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세워서 이 엣지가 위로 올라오게 하는 게 edgegrain 도마입니다. 이렇게 해서 잘라서 계속 옆으로 붙여나가는 거죠. 그 다음에 엔드그레인, 이 end grain을 위로 올려서 여러 개를 붙여서 만드는 게 엔드그레인 도마예요. 그래서 요 지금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 중에서 오늘은 edge grain을 만들어 볼 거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엔드그레인 도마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face grain의 장단점을 설명드리면 일단 만들기가 아주 쉽습니다. 원하는 나무를 그냥 통으로 평만 잡아준 상태에서 잘라주면 그냥 도마가 완성이 되고요. 그 다음에 무늬가 하나로 되어 있기 때문에 무늬가 제일 예뻐요. 단점으로는 칼집이 잘 생깁니다. 칼집이 잘 생기고 그 다음에 칼날이 잘 무뎌진다는 점이 있어요. 그리고 이 폭이 되게 제한적입니다. 이 폭이 넓은 나무일수록 가격대가 많이 나가고 비싸지기 때문에 폭에 대한 한계가 있다. 그리고 이게 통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나중에 습기나 변형이 될 때 도마가 많이 휘는 게 그런 단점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세웠을 때 edge grain이죠. Edge grain은 장점이 굉장히 튼튼해요. 여러 개를 쫙 붙여놨기 때문에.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폭을 내 맘대로 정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폭이 넓게 만들 수가 있다는 게 장점이고, 단점은 역시 face grain과 마찬가지로 칼집이 잘 나고 칼도 잘 무뎌지고, 그 다음에 아무래도 본드로 붙이다 보니까 건강에는 좋지 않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요. 미국 FDA에서 승인받은 그런 본드로 제작을 한다고 해서 안전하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래도 식용 본드가 있겠습니까? 조금 먹는다고 해서 나쁘진 않겠지만 FDA 승인이라는 게 먹어도 된다가 아니라 먹어도 죽진 않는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서 무조건적으로 좋아하는 편은 아니에요. 그 다음에 이 엔드그레인 도마 있죠? 요즘에 제일 핫한 도마인데, 엔드그레인 도마의 장점은 진짜 튼튼해요. 칼집도 잘 안 생기고, 그래서 굉장히 튼튼하다는 장점이 있는 반면에 단점은 본드가 일단 어마어마하게 들어가고, 그거는 둘째 치더라도 각 나무의 수축 팽창하는 정도가 다르기 때문에 쪼개지거나 갈라지거나 그런 현상들이 잘 생깁니다. 그러니까 터진다고 하죠. 그 본드랑 붙어있는 그 나무 조각조각들 사이가 틈새가 점점 벌어지는 현상들이 자주 생기고요. 그 다음에 만드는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엔드그레인 도마가 비싼 이유가 또 거기에 있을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오늘은 edgegrain 한번 만들러 가보겠습니다.
나무는 walnut을 사용을 할 거고요. 길이는 너무 길지 않게 일단 한 400mm 정도 생각을 하고 있고요. 폭은 300 정도? 그렇게 해서 만들어 볼 거고요. 이거 하나 거의 다 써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나무 자르면서 한번 이렇게 세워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이렇게 알맞게 길이를 한 400 정도로 잘라놨고요. 이제 평을 다시 잡아야 되는데 제가 두께는 한 20 정도로 맞출 건데 그러면 15개 하면 300이잖아요. 15개 정도 붙여가지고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평부터 잡아야지. 자, 이렇게 한쪽 면까지 평탄을 잡았으면 이제 요걸 기준으로 해서 폭을 맞춰서 잘라줄 건데 이제 이 폭이 엣지그레인 도마의 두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두께는 나중에 또 대패 작업도 해야 되고 할 수도 있으니까 40mm보다 조금 더 길게 해서 42, 3mm 정도로 작업을 해서 쫙 다 잘라줄게요. 15개 나와야 되는데, 네. 이거 먼저 작업을 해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딱 붙였을 때 이렇게 틈새가 벌어지는 부분 생기잖아요. 이런 거는 수압 대패를 통해서 한 번 더 평을 잡아주면은 뭐 붙일 때 휘어지거나 하지 않겠죠. 이 상태로 사실 클램프로 붙여도 상관은 없는데 완벽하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틈새들 이런 거 하나 빼가지고 평 잡고 다시 하셔도 됩니다. 네, 이 본드가 타이트 본드 3고요. 이게 방수가 되고 뭐 FDA 승인도 받고 이래서 뭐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서 이 본드를 사용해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아래쪽에 두 개 해주고 위쪽에 하나 해줘서 단단하게 고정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남는 거는 다 닦아줄게요. 나중에 다 닦을 거긴 한데, 아니면 이거 두셨다가 나중에 그냥 수압 대패로 밀어버리셔도 상관은 없어요. 바닥에 평을 한번 다시 잡아줘야 될 것 같은데요. 수압 대패를 이용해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쪽 면 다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본드를 없앤다고 없앴는데 어차피 대패해서 밀어줄 거니까 한번 밀어볼게요. 이제 뒷면은 자동 대패를 이용해서 가공해 볼게요. 이제 면이 아주 깔끔하게 정리가 됐네요. 크로스컷을 이용해서 잘라줄 건데요. 이렇게 해서 옆면을 깔끔하게 잘라내주도록 할게요. 트리머로 chamfer 가공까지 다 이제는 샌딩을 할 거고 80번, 120번, 180, 240까지만 할게요. 너무 이쁜데 이거?
오일은 루비오 모노코트에서 나온 오일 플러스 2C라는 제품이고, 이거는 식품 접촉 인증도 받았다고 하는데, 이거는 벨기에에서 만든 거고 유럽 인증을 다 받았을 거예요. 그래서 인증이라는 게 다 기관마다 다른 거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고, 한 번만 도포해 주시면 굉장히 방수성도 좋고, 냄새도 안 나고 완전 천연 식물성 오일이기 때문에 음식과 접촉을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 아니면은 하워드에서 나오는 부처블락 오일이 있는데, 하워드에서 나온 cuttingboard 오일인데 이거는 미네랄 오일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많이 발라주기도 하거든요, 칼도마에는. 저는 루비오 모노코트 오일을 발라보겠습니다. 보시면 도마가 이렇게 완성이 되었고요. 지금 이 상태로 사용을 하셔도 괜찮은데 혹시 도마 발 같은 거 있으면 달아볼 수도 있거든요. 요즘에 고무로 나오는 것도 있고 이렇게 황동으로 나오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달아주면 또 보기에는 훨씬 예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달아볼게요. 이 도마발은 선택적으로 사용하시면 돼요. 도마발을 달면은 도마를 양면으로 사용할 수가 없으니까 이제 그게 조금 아쉽긴 하죠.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은 달아주셔도 되고 원치 않으시면은 안 달아서 사용할 수도 있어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고무 발을 따로 스티커로 된 거를 주긴 했는데 여기다가 붙여볼게요. 그래서 애초에 고무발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근데 이게 황동이 또 월넛하고는 잘 어울려가지고 너무 이쁘죠. 네, 지금까지 이렇게 예쁜 도마를 만들어 보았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많은 영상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